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귀한 생명의 양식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가시와 엉겅퀴라는 제목으로 주신 생명의 귀한 양식을 함께 나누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널더러 먹지 말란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늘 그동안 이 말씀을 생각할 때 땅이 저주를 받아서 잡초가 생겨나고 또 여러 가지 독충들이 생겨나서 우리의 소산들을 망치는 그런 입장에서 이해를 해오고 그것은 저주로 말미암아서 당연한 결과라고 운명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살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새롭게 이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어떤 의미인가를 성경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서 떠나가야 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는 운명적으로 그런 삶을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새롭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널더러 먹지 말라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원인과 결과와 과정 그리고 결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겠는데 십칠 절에 아담에게 내리신 이 저주가 결국은 온 인류에게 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저주는 하나님이 아담에게 내리신 십칠 절이 문제가 되는데 아담은 오실자의 표장이면서 육에 속한 사람, 땅에 속한 사람의 조상이 됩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 즉 땅에 속한 사람들은 이 다 이 아담의 저주 아래 있고 아담의 저주는 아담 때문에 우리에게 운명적으로 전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개인 개인에게도 아담과 같은 죄를 범했을 때 그런 결과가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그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찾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게 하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기서 원인은 몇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 문제를 굉장히 소홀히 하기 쉬운데 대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을 무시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중간에 하나님의 종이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 매개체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교류가 이어지질 않고 있고 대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과의 관계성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빨리 끊어져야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이어지던지 할 텐데 이 인간이라는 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이 인간이라는 하나님의 종과 인연을 갖고 있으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아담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님은 지금도 아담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여자가 등장을 하는데 이게 돕는 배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그가 내게 주므로, 이 말은 나는 돕는 배필을 통해서 공급을 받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소위 하나님의 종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지금 말하면 목회자들, 목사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실존을 말씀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실존을 나에게 소개하는 것으로 그 사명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실존을 알게 되면 곧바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 다음에는 만나든 못 만나든 하나님을 향한 몸부림이 계속되어져야 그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지금 십칠 절에서도 하나님은 아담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식할 때 항상 잊지 말 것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축복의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주의 말씀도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창세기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내가 이것은 먹되 이것은 먹지 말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먼저 무엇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시하신 그것을 수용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저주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라 하는 그 생명나무를 음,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나는 길이라고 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겁니다. 그것을 어겼기 때문에 저주가 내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복은 생명나무입니다. 이것은 바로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아버지께로 가는 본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도 이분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가지 않는 모든 길을 타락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짓을 하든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교회에 가서 기도를 일평생 하든지 교회에서 청소만 일평생 하든지 그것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이 나오는 말이 내 아내의 말을 듣고입니다. 아내의 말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여자의 말을 듣고 그랬죠. 그러면 이 여자가 아담에게 여보 당신도 먹어보세요 하고 줄 때에는 이미 그 여자는 무엇을 먹은 사람입니까? 선악과를 먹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에 아내와 먹고 난 이후에 아내를 구분했어야 했던 겁니다.
선악과 따먹기 이전의 아내와 선악과 따먹고 난 이후의 아내. 다시 말하면 어째서 저 사람 입에서 저런 소리가 나오는가 하는 것을 추적해보고 생각했어야 했다는 겁니다. 왜 옛날 칠성당에 가서 빌던 사람들의 기복신앙이 오늘날 강단에 서 있는 목사의 입에서도 나오는가 하는 것을 추적을 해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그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바로 선악과를 따먹은 그 여자 입에서 나온 말을 듣고서 먹었다는 사실이 결국은 저주를 피할 수 없는 사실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축복하지 아니하시는가 하는 것을 가지고 탄식하거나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지나친 과욕입니다. 내가 어땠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가를 먼저 자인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만 기다려지는 것이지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고 왜 축복해 주시지 않는가 하는 불평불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부터 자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은 죄 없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부터 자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다음에 예수 십자가의 필요성도 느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이 큰 병입니다. 이 사실이 자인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사이 많은 강단의 목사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결코 죽지 아니하니라. 아닙니다. 죽는다고 말해줘야 합니다. 죽을 짓을 했으면 죽는다고 말해줘야 합니다. 그게 참 종입니다. 교회를 오든지 말든지 뺨을 때리고 침을 뱉는다고 해도 죽을 짓을 하면 죽는다고 말해줘야 합니다. 내가 널더러 먹지 말라 말한 그 나무의 실과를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먹었은즉 여자의 말을 더 믿었다는 겁니다. 아내의 말을 듣고 그 실과를 따먹었다고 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저주를 하시고 온 억조 창생 인류로 하여금 그렇게 고통 가운데 살게 하시는가? 하나님 너무하시지 않는가? 과연 하나님이 먹으라 한 나무의 실과가 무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생명이십니다. 예수 믿으면 죽은 다음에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바로 나의 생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코로 숨쉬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의 진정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 삶이 지금 현재 있지 않으면 나는 예수님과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마땅히 그 생명이 내 안에 없으면 나는 지금 계속 저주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엉겅퀴와 가시가 나를 계속 찌르고 계속해서 날마다 고통을 줘야 됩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예수가 없는 사람들의 얼굴이 그렇게 태평하고 평안하단 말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죽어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은 표정이 없습니다. 감각이 없습니다. 일단 예수의 생명으로 산 사람, 평강이 넘치는 얼굴이든지 고통과 근심에 찌들린 얼굴이든지 표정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괴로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취향에 맞게 취하면 안 됩니다. 이건 어려워서 못 듣겠고 저건 지루해서 못 듣겠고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내게, 내게 그것이 어려운 것은 내가 아직 그 수준에 이르지 못한 것이요, 그것이 내게 지루한 것은 내가 아직 죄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 자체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성령 해방입니다. 우리 조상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깔아뭉갠 죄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것 아닙니까? 어떤 말씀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는 것입니다. 옛날에 선지자들의 신앙생활이 어떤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느 한때를 지시하는지 상관이라. 어디서 어렵다든지 지루하다느니 복잡하다느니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조상 아담이 그 죄 때문에 이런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먹지 말라고 내가 말한 그 나무 실과 그 다음에 말씀을 보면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땅이 왜 저주를 받는가 하면 너로 인하여입니다. 이 땅이라는 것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해서 땅은 에레츠를 써가지고 그 땅이라는 말이 있고, 이 땅은 여기서는 에레츠란 말을 쓰지 않고 아다마라는 말을 씁니다. 이 아담이라는 말이 흙에서 취함을 입었다고 해서 아담입니다. 이 땅은 아다마입니다. 그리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도 아다마입니다. 그러니 무슨 말인가 하면 너로 인하여 땅이 저주를 받고 결국 너는 거기서 취함을 입었는데 결국 너는 어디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까? 저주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것이 저주입니까? 우선 말라기서 이 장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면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보라, 내가 너희의 종자를 견책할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과 정직한 중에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대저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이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되면을 너희는 정도에서 떠나 많은 사람으로 율법에 거치게 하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 언약을 파하였느니라. 왜 저주를 내렸냐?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했다 그 말입니다. 무엇을요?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말라기서가 바로 이런 차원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라기를 그저 십일조 정도의 문제를 다루는 말씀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란 뭐냐? 바로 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나의 집이 어딥니까? 하나님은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온전한 십일조가 있으면 그것으로 나를 시험해봐라. 말라기서를 말하려면 적어도 말라기 일, 이, 삼, 사 장을 말하면서 말해야 합니다. 그런 차원의 말씀입니다. 이왕 말라기서가 나왔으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도 읽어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범폐스러운가 하며 코웃음하고 토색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떼 가운데 수컷, 이 수컷은 자칼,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 것으로 시기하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열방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서 자칼, 수컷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요한이 대답하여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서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하더라. 바로 누굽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아벨의 제사가 바로 이 제사인 것입니다. 그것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의 것 외에는 받지 아니하십니다. 무엇이 아쉬워서 그런 것들을 받으시겠습니까? 다 주시고 도로 빼앗아 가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줘놓고 빼앗아간 놈은 마귀입니다. 이제 오늘 본론이 되는 엉겅퀴와 가시, 이건 성경에서 항상 똑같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기 위해서 저주라는 말을 아라라고 씁니다. 그리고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저주는 카라를 씁니다. 이 아라라는 말과 카라라는 말은 저주라고 같은 말로 번역되었지만 의미가 다릅니다. 그 다음에 가시덤불과 엉겅퀴, 가시덤불은 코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엉겅퀴는 다레다르라고 말을 히브리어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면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그들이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열방에 흩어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인하여 열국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 그들이 곧 곧 내 종 내 야곱에게 준 땅에 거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거하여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심고 그들의 사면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국문할 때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나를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은 다윗의 유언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유언이 있고 이삭의 유언이 있고 야곱의 유언이 있고 요셉의 유언이 있고 다윗의 유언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삼 장은 다윗의 마지막 말입니다. 그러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어 버리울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사르리다 하니라. 다윗이 마지막까지도 믿음을 버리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십 절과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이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굳는 햇돌 같겠고 베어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나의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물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려 하도다. 오직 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길을 막아 피 흘리려는 깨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 보장이 되며 그 양식은 공급되고 그 물은 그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가시덤불 엉겅퀴는 인격입니다. 이것은 식물이나 초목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육신적인 저주와 영적인 저주가 같이 나타납니다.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고 반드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땅에 냅니다. 계속 보시면 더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과 이십 절입니다. 고명한 자는 고명한 일을 도모하나니 그는 항상 고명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부녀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라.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이 지나면 너희가 당하여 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기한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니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하여 할지어다. 옷을 벗어, 벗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좋은 밭을 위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를 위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현극과 질려, 다시 말하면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내 백성의 땅에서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에서 나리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이구 많던 성읍들이 적막하며 산과 망대가 영영이 굴혈이 되며 들나귀의 즐겨하는 꽃과 양떼 풀먹는 꽃이 될 것이거니와 필경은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부어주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산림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 공평이 광야에 거하며 의가 아름다운 밭에 있으리니 의는 공의, 의의 공효는 화평이요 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종용이 쉬는 곳이 있으려니와 먼저 그 산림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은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반드시 심판과 구원은 동시입니다. 호세아서 십 장 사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를 발하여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한 인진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거민이 베아넷의 송아지를 인하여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 영광이 떠나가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레방에게 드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궤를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된 아웬의 산당은 폐괴되어 가시와 찔려가 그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저희가 산더러 우리를 가리우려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리라. 이런 시대가 반드시 오고야 맙니다. 계속해서 사 절과 육 절을 읽겠습니다. 저희가 여호와께 전제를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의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저희의 제물은 거상 입은 자의 식물 같아서 무릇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저희의 식물은 자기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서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가 명절일과 여호와의 절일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저희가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저희를 모으고 놉은 저희를 장사하리니 저희의 보물은 찔레가 덮을 것이요 저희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저주받은 땅이 이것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마음이 요동치 아니하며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여호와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면 열방이 나로 인하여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베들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행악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미야 십이 장 십 절과 십삼 절 말씀이다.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해파하며 내 분깃을 유린하여 나의 낙토로 황무지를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항무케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무함은 이를 계하는 자가 없음이로다. 해멸하는 자들이 광야 모든 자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무릇 혈육이 있는 자가 평안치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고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인하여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를 인함이라. 이사야 오 장 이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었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 찔레를 맺혔도다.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거민과 유다 사람들아 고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힘은 어찌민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 것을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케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으로 황무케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복을 돋우지 못하여 질려와 형국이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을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말라 하리라 하셨으니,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요 너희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이 식물을 몇 군데서 한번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식물이 헬라어로는 아르토스 양식이라고 하고 히브리어로는 레엠 그럽니다. 아르토스 레엠. 이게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살렘왕 멜기세덱 떡과 포도주 나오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 삼 장을 한번 봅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보라, 주 여호와의 여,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의 의뢰하는 모든 양식 레헴과 그 의뢰하는 모든 물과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않겠노라. 내 집에는 레헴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로 백성의 관장을 삼지 말라 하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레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리라.
에스겔 사 장 십육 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경겁 중에 떡을 달아 먹고 민답 중에 물을 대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결핍하여 피차에 민답하여 하며 그 죄악 중에 쇠피하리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도다. 에스겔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두어 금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지어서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이게 바로 거짓 증거로 살인하지 말라는 겁니다. 에스겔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을 사냥하는 그 방석을 내가 너희 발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하는 그 영혼들을 놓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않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모스 사 장 육 절입니다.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한가하게 하며 너희 각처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라기 일 장 칠 절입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주의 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함을 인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하나님의 말씀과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너무나 자명하고 분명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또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누구를 구할 것인가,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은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제 다른 일 바쁘고 중요한 일도 많겠지만 먼저 우리가 우리 영혼이 살아야 될 필요성, 그것 때문에 이제까지 몸부림쳐왔던 우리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각오를 단단히 하고 힘에 친 간절한 기도를 드림으로써 이때가 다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